시민 여러분, 이틀 전에도 부산을 왔습니다.
됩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홍준표 후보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당당한 서민 대통령 홍준표.
나는 안철수 후보가 참 그 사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사람은 지지율 올라가면 올라가서 주식이 올라가가지고 자기 주식이 올라가고 천몇백억대, 이제 어떤 데는 2천억까지 올라갔어요, 주식이. 아니, 선거운동 해가지고 지지율이 올라가면 주식이 올라가니까 2천억대 부자가 됐다가 며칠 전부터 주식이 폭락하기 시작했어요. 에이, 지지율이 떨어지면 주식이 폭락을 해요. 그래도 자기 재산을 공보물에 나온 거는 한 1,100억 될 겁니다. 에이? 그러니까 내가 참 쳐다보면서 내 같으면 대통령 안 나온다. 1,100억이 있는데 뭐 하려고 나오냐. 그거 앉아서 요거도 먹지 말고 1,100억을 쓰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1억씩 써도 1,100일을 써야 됩니다. 하루에 1억씩 써도. 나 그런 돈 있으면 나는 대통령 안 나옵니다. 그거 먹고 살지 뭐 하려고 그냥 나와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오락가락 하면서 요거도 먹으면서 대통령 되려고 합니다.
네, 대한민국의 희망이 함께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겠습니다. 청년 일자리 책임지겠습니다. 강한 안보.
고맙습니다.